안녕하세요. 라지나입니다. 오늘은 아, 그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쉽게 스케치선을 따는 트레이싱 방법으로 스케치를 해봤는데요. 네, 이 방법은 아이패드를 사시고 스케치에서 막혀서 그림을 시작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 트레이싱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렇지만 이 스케치를 트레이싱 방법으로 몇 번 연습한 다음에 어, 보지 않고 연습하는 걸 또한 권해드려요. 왜냐면 어, 트레이싱만 하다 보면은 그림이 늘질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어, 위해서 이 트레이싱 방법 알려드리고요. 네, 스케치가 끝난 후에는 일 차 채색은 이제 중간색으로 어, 형태에 따라서 꼼꼼하게 채워주는데요. 이 그림은 마지막에 스케치선을 끌 거기 때문에 어, 처음에 일 차 채색은 어, 형태에 따라서 꼼꼼히 채워주시고 이 차 채색은 이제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색을 써서 질감을 쌓는 방법으로 한번 채색을 해보았습니다. 네, 와플의 포켓이라고 하나요? 거기에 이제 깊이를 어, 알 수 있게끔 이제 명암을 어, 넣어주고요. 또 이제 초코 시럽과 또 메이플 시럽도 한번 그려보고요. 다음에 이제 와플 두 개 사이에 그림자, 그리고 음, 밑에 와플과 접시 사이에 있는 그림자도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네, 명암도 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아, 슈가 파우더도 한번 뿌려보고요. 네, 이렇게 해서 맛있는 와플과 아이스크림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